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현직 변호사가 직접 답변해드리는 음주운전 Q&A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주운전 4진입니다. 4번 중에 맨 처음은 정지였던 것 같은데 조사받을 때 4번째라고만 들었습니다. 마지막 음주 취소가 2013년 10월 21일, 이번에 적발이 2023년 11월 12일. 회사에서 야유회 갔다가 오후 4시부터 음주하여 10시, 11시쯤 잠을 자고 다음날 아침 식당으로 이동하자 해서 운전하다가 9시, 10시쯤 숙취 운전 적발입니다. 숙취도 없고 멀쩡하길래 했던 게 큰 잘못이네요. 법이 엄청 바뀐 줄도 모르고 살아왔네요. 변호사는 무조건 써야 하나요? 부모님 두 분 다 80세, 75세, 아버지는 폐암 말기로 언제 돌아가실지 모릅니다. 취소되면 생계에 지장이 큰데 생계형 구제가 확률이 엄청 적다는데 구제 안 될까요? 언제 언제 음주운전 전력이 있는지 내용이 없어서 정확한 파악이 쉽지 않은데요. 일단 3차 적발이 2013년 10월이고 2023년 11월이 4차 적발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숙취로 적발됐고 농도는 0.057%입니다. 변호사는 무조건 선임해야 하나요? 어려운 질문이네요. 1차, 2차 적발이 언제인지 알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걸 모르니까 제가 기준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2006년 6월 1일 이후로 4번 다 적발된 것이라면 이번에 사진아웃으로 처벌되니까 무조건 변호사 선임하는 것이 좋고요. 만약 1차, 2차 적발 사건이 2006년 6월 1일 이전이라면 음주운전 적발 횟수에 산입되지 않습니다. 그때는 경제적 형편에 따라 선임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음주 취소가 2013년 10월 21일이라고 하셨는데 약식명령 확정일이 언제인지 모르겠네요. 만약 약식명령 확정일이 2013년 11월 12일 이후라면 윤창호법 이진아웃 가중처벌 조항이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실형까지도 처벌 나올 수 있고요. 다만 적발기간 텀이 있고 숙취이기 때문에 재범방지 노력 플러스 가족 부양에 특별한 사정이 있다는 사실만 입증하시면 충분히 집행유예 선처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운전면허가 취소되면 생계에 지장이 큰데 생계형 면허구제가 될까요? 아니요. 이건 기대 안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사진은요, 단순 이진하고 달라요. 과거 3번이나 음주운전 적발될 정도라면 더더욱 음주운전을 조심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과실이 크다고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잘하는 변호사와 정말 인심 좋은 판사와 정말 꼼꼼히 검토하는 경찰청 소송수행자와 법무부 소송지휘자를 동시에 만나면 모를까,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선택지가 없어 끝까지 해보겠다면 그때는 법률 전문가와 논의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